안녕하세요. 예로부터 전해오는 민담이나 구비문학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11번째 시간으로 방랑시인 김삿갓 제11화 김삿갓 천하의 유명한 시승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 하찮은 선비들과 시회나 하고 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아직 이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김삿갓은 천하의 시승을 만나는 마음이 더 급한데 중간에서 또 선비들과 운명적인 시회를 할 줄이야. 마음은 콩밭에 있지만 선비들 앞에서 시 한 수를 적었는데요.
송송백배가맘에 수수산산처척이.
소나무 잣나무 바위가 돌고 돌아 물도 산도 곳곳이 기묘하도다. 이런 의미였죠. 허허허. 이거 천하의 명시일세. 선비들은 그를 읊조리고 나서 무릎을 치며 감탄했답니다. 그들은 이미 금강산을 두고 읊은 수많은 시를 많이 보아온 터였겠죠. 그러나 지금처럼 금강산의 아름다운 절경을 쉬운 글자만 사용하여 딱 두 줄로 간결하게 적은 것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허허, 금강산의 경치를 이렇듯 쉽게 나타내는 방법도 있었구먼. 누군가는 탄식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들은 금강산 곳곳의 절경 앞에 할 말을 잊고 이것을 글로 옮길 적당한 문구를 찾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이 보잘것없이 초라한 나그네는 물 흐르듯이 쉬운 글자로 술술 읊어버리니 감탄만이 나올 뿐이었습니다. 아니, 이런 재주를 가지고 계시면서도 어찌 그토록 시침을 대셨습니까? 우리가 그간 실례가 많았습니다. 과히 섭섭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제가 뽐낸다고 이 주제꼴에 빛나겠습니까? 칭찬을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그런 후에 선비들은 하인을 부르더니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술상을 차려 김삿갓을 상좌에 앉혔습니다. 자, 드십시다. 거 볼수록 수작이로군요. 김삿갓은 배불리 먹고 마셨습니다. 마신 술이 얼큰하게 올라오자 세상살이 사람의 일생이 한낮의 일장춘몽으로 여겨졌겠죠. 선비 양반, 이제 취향이 도도하시니 한 수 더 들려주십시오. 귀를 씻고 기다리겠습니다. 김삿갓의 구술을 받아 적던 선비가 반짝이는 눈으로 말을 하자 나머지 선비들의 이목이 김삿갓을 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어떤 시가 나올까 기대하면서 김삿갓의 거동을 주시하는데요. 원, 귀까지 씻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이처럼 대접을 잘 받았으니 감사의 뜻으로 한 수 더 읊어보겠습니다. 김삿갓은 성큼 붓을 잡고 쓸 줄 모른다는 글씨를 갈필로 청산의 유수가 흐르듯이 쓱싹 휘갈기는데요.
태산 제후 천무부 대해당전 지진동 교화 동서남북로 장도 12,000봉.
이 의미는 큰 산이 뒤에 있으니 하늘은 북이 없고 큰 바다가 앞에 있으니 땅은 동쪽에서 끝났도다. 다리 아래로는 동서남북 길이 뻗어 있고 지팡이 든 머리에는 12,000봉이 걸렸도다. 이런 의미랍니다. 와, 명시로다 명시야. 오늘 우리들이 운이 좋아 시신을 만났구려. 좌중은 모두 넋을 잃고 있었습니다. 시도 시련이와 막힘없이 써내려가는 김삿갓의 재주가 더욱 놀라웠던 것입니다. 술김에 흥이 도도해진 김삿갓은 다시 한 수를 읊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오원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선비들은 다시 긴장을 했는데요. 자기들은 한나절이 지나도록 시 한 줄 못 이루고 쩔쩔매고 있었는데요. 남루한 차림의 삿갓을 쓰고 불현듯 나타난 젊은 선비는 그대로 시신이요. 천재였던 겁니다. 김삿갓은 다시 필을 들어 화선지에 그림을 그리듯 글자를 휘갈겼죠.
촉촉 금강산은 고봉이 12,000이라. 수레 평지망이나 삼여숙청천이라.
이 말은 우뚝우뚝 솟은 금강산은 높은 봉우리가 12,000이라. 평지를 바라보고 내려왔건만 사흘밤을 청천에서 잠이 들었네. 이런 의미랍니다. 허허, 또 기가 막히군. 선비들은 또 다시 무릎을 치며 감탄했는데요. 처음에 두 줄은 평범하더니 끝에 두 줄에 삼여숙 청천이라 이거 사람 미칠 노릇이군. 한 선비가 김삿갓의 화선지를 들고 혀를 내두르며 고개를 절레절레 젓습니다. 그러자 김삿갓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먹고 마셨으니 보릴은 끝이 났고 이제는 진짜 보리를 보러 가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찌 일어서시오? 선비들이 깜짝 놀라며 김삿갓을 붙잡았습니다. 어줍잖은 글 덕에 잘 먹고 갑니다. 인연이 닿는다면 또 만나게 되겠지요. 그리고는 김삿갓은 그 자리를 미련 없이 훌쩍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곤 시승이 있다는 입석봉을 향하여 발길을 재촉했습니다. 결국 시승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생이빨이라도 뽑히는 일이 과연 일어날까요? 다음 12편을 기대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